그래서 A 나누기 BC와 같은 것은, 그럼 우리 1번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1번은 우리 괄호에 A 나누기 B 먼저 계산해줘야겠죠? 그럼 계산하면은 B분의 A가 될 거고요. 정리하면 여기에다가 곱하기 C, 괄호 없어도 됐겠네요. 곱하기 C를 해주면은 분모엔 B, 위에는 AC가 되기 때문에 우리 위에 있는 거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이걸 정리를 안 했네요. 자, A 나누기 BC예요. BC 이미 곱해져 있으니까 붙여져 있던 걸 떨어뜨리지는 마세요. A 곱하기 BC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은 우리는 BC분의 A라고 표현하면 됩니다. 이것과 같은 걸 찾아내는 거죠. 근데 1번은 안 되네요. 2번도 볼게요. 2번 역수 취할게요. 곱하기 B분의 1 곱하기 C분의 1. 자, 분모에 있는 애들 BC, 분자에 있는 거 A, BC분의 A 똑같은 거 찾았네요. 그래서 정답은 2번일 텐데 3, 4, 5도 볼게요. 자, 3번에 A 나누기니까 역수로 바꿔줄 거예요. 곱하기 하고 B 플러스 C 괄호 있으니까 같이 분모로 내려갑니다. 자, 정리하면 B 플러스 C분의 A가 되기 때문에 같지 않죠? 그래서 안 됩니다. 자, 4번 볼게요. 자, 4번에 A 곱하기 C 곱하기 B분의 1이라고 표현하고요. 앞에부터 정리합니다. AC 곱하기 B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정리하면 B분의 AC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. 이것 또한 위에 있는 BC분의 A랑은 다르니까 안 됩니다. 5번 볼게요. 5번에 나누기 우리 역수 취해야 되는데 우선 괄호에 있는 거 먼저 역수 취할게요. 그러면은 C분의 B 그리고 A는 아이고야 는 A 곱하기 B분의 C 정리하면 B분의 AC 역시 다르네요. 그래서 5번도 안 되고 정답은 2번밖에 안 됩니다.